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로는 경기 성남시 수정구 태평동 토지 열아홉 평형 주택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육팔팔구오 번입니다. 감정가는 오억 천오백이십사만 원이며 토지면적 열아홉 평에 건물면적은 삼십구 평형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가격인 삼 차 최저가는 이억 오천이백사십칠만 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이천오백이십오만 원에 삼 차 입찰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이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성남시 수정구 태평동 주택 경매물건은 수인분당선 가천대역 삼백구십 미터 역세권으로 태평중학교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성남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성남시 수정구 태평동 매물은 토지면적 십팔 점 구 평형에 건물 면적은 삼십구 점 삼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일월 기준으로 오억 천오백이십사만 원이며 이에 유찰된 후 변경되오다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가격인 이억 오천이백사십칠만 원 최저가로 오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이일에 삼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십 퍼센트인 이천오백이십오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이백칠십칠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금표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에 사용 승인된 연화조 슬라브 구조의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규모 주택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일에 설정된 개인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삼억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오억 칠천팔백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건물 일괄 매각사건입니다. 현황 조사 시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 세 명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이억 천만 원에 배당 요구권자이며 보증금에 대해 미배당 잔금이 발생 시에는 낙찰과 별도로 추가 인수될 수 있는 권리이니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성남시 주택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성남시 수정구 태평동 인근 단독 다가주택 등의 매매 내역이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최근 거래 현황까지 추가 체크 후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수정구 태평동 인근 단독 다가주택 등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성남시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성남시 수정구 주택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팔십칠 퍼센트, 매각률 삼십삼 퍼센트에 경쟁률은 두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성남시 수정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성남시 수정구 태평동 토지 열아홉 평형 주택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